놀이 세션의 이 마지막 놀이 세션에 관한 내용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리큘럼 다시 한번 보면서 어, 전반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돌아보도록 하죠. 어, 전체 커리큘럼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이 학차 이번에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온라인 이 학차에서 이러한 내용들 함께 봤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차트 상담법에서부터 놀이 세션까지 이 내용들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놀이 세션을 통해서 어 이제 지금까지 했던 심층 상담, 그다음에 중독 상담이 적용되고 또 세대 상담, 상담 역사, 이게 세션료는 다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이 과목에. 그래서 배웠던 내용들을 다 이렇게 활용해서 다 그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이 학차를 이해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또 일 학차의 전체 내용도 또 이 학차로 다 연결이 되니까 그렇게 적용을 해서 이 학차를 생각해 보시고, 그다음에 또 오늘 마지막 놀이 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모두 다 정리가 된 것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게 이제 순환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일 학기에 이 학차가 순환이 됐고, 그다음에 다음 한 주에 한 과목씩 해서 삼 개월간 해서 전체 과목에 일 년, 총 육 개월 정도 소요가 될 예정이어서 이제 구월 달에는 또 구월 달대로 이제 또 일 학차를 반복을 하든지 아니면은 이건 좀 고민하고 있는데 아예 이렇게 된 이상 이제 이 학기에는 이 학차, 일 학기에는 일 학차 해서 일 년 과정을 만들어 볼까 지금 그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매년 이제 학차 그 수업이 진행이 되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뭐 한 과목을 이렇게 깊이 한 건 아니지만 이게 이 년마다 한 번씩 하게 되다 보면 업데이트 된 것도 잘 반영을 하고 또 그러면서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또 더 참여할 수 있는 분들은 현장에도 참여할 수 있고, 근데 현장에 참여할 수 없으면은 이제 온라인 강의로 들으면 되니까, 온라인 강의는 어, 내용에 따라서 현장 강의실에서 이번에 이 학차니까 이제 이걸 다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현장 강의가 끝나면은 이제 이 학차 안에서 전체적으로 다 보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예전에 이천십구 년도까지 있던 놀이 세션이 지금 이제 업데이트 되었으니까, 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강의가 현장 강의가 끝나면은 이제 이 학차 내용이 업데이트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내용을 이제 이 학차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오늘 어, 이제 우리가 본 어, 지금까지 했던 내용 같이 함께 다시 살펴보면 어, 일 학, 일 학기의 이 학차 내용을 차트 작성법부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 학차 과목을 시작을 했고, 그래서 쭉 해서 마지막에 오늘 미술 세션, 그다음에 오늘 지난번에 미술 세션, 그리고 오늘 이십구 일 목요일에는 놀이 세션까지 해서 완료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이 학차 과목이 이제 완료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다음번 일정은 어, 오월 삼십일 일에 그 학회 참석이 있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오월, 유월 오 일, 유월 십이 일 이틀간은 세미나. 그래서 우리 상담사들이 이제 각각 위기 상담에 대해서 이렇게 또 발전하는 내용들 함께 생각해 볼 텐데, 그러한 내용 보면서 어떻게 하면 어, 좀 더 그 고피질적인 생각으로, 사고로 어떻게 발전을 시킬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거예요. 요번에 학회는 어, 의무적으로 참석한다고 하셨죠?
네.
네. 그리고 또 그렇게 하시면서 뭐 준비하는 게 있으세요? 특별히? 그냥 참석만 하세요?
예, 참석만 하는 거죠. 예.
뭐 그런 건 없나요? 예를 들면 뭐 소감 쓰기, 뭐 혹은 기타 등등의 활동 상황을 뭐 기록하기 혹은 표현하기 그런 건 없나요?
예, 이 학회는 그냥 참석만 하라고 하시고, 뭐, 다른 과제는 그런 게 있는데, 학회는 따로 없더라고요.
네. 아, 다른 학회나 이런 데는 뭐 해야 될 게 있어요?
예. 아, 그게 아니고, 이제 뭐, 과제 같은 거, 독서 보고서 뭐, 천 페이지 쓰기, 뭐 그런 거는 자신의 뭐 소감이라던가, 아니면 뭐 조별 활동을 해서 그런 걸 기록해라 이런 게 있는데, 학회 참석은 딱히 그런 건 없다는 말씀이었어요.
음, 네. 음, 음. 아, 네네.
그냥 참석 여부로만 점수를 주겠다. 예.
음, 그래서 그,
그러니까 의무가 아닐 수도 있는 게, 예,
그래서 그 참석증에 대해서 절차를 아주 확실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바코드로 내려고 뭐 그거를 뭐 거기서 스캐닝을 하나 보죠.
예. 아, 네네.
잘은 모르겠지만.
예, 맞아요. 그 개인 크레딧 카드 이걸 줘서 그걸로 찍고 <laughs> 확인하게끔 해서 과제를 했는지 아닌지 안 하면은, 그러니까 안 해도는 되는데 꼭 의무는 아닌데 이제 점수가 깎이는 거죠.
네. 네. 음, 네.
<laughs> 예.
그래도,
네, 그런 거 우리도 좀 경험해 봐서 그래서 이제 세미나 형식으로 이제 다음 우리 모임을 만드는데 그런 모임에서 앞으로 우리 우리 상담센터에서의 세미나를 좀 어떻게 어떤 식으로 발전시킬까 이런 것도 좀 어, 보면서 좀 어, 경험을 좀 해보고 또 좋은 아이디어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저도 참석을 해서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려고요.
네, 목사님.
네. 그러면 사모님도 처음 참석하시는 건가요?
네, 네.
어, 네, 그렇군요. 이거 이전에 어땠는지는 전혀 모르시겠네요.
예, 그렇죠.
네.
저는 소원상담센터에만 올인을 했기 때문에 다른 부분은 모릅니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한번 같이 또 보고 또 느낀 점도 나중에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네.
어, 이제 우리, 어, 이제 마지막 어, 과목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이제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어느 정도 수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과제도 어, 알려드리고 또 그렇게 해서 뭘 할지도 보도록 하죠. 어, 새로운 교재 지금 만들고 있는데 지금 다 완성된 건 아닌데 놀이 세션의 기본적인 강의 개요 함께 보도록 하죠. 어, 놀이 세션은 놀이를 위해 통해서 피상담자의 마음을 드러내고 그렇게 드러난 마음을 더욱 성경적인 의미로 변화시키는 과정을 의미한다. 이런 과정은 <clears throat> 피상담자의 마음속에 있는 감정과 욕구를 드러나게 하고 그것을 은혜와 결심으로 변화시키는 것에 목적이 있다. 그래서 어, 이 세션의 의미를 우리가 뭐 매번 세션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성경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미술도 그렇고 놀이도 그렇고 다 세션의 의미는 다 동일해요. 이제 다만 그거를 성경을 통해서 하느냐, 음악을 통해서 하느냐, 미술이냐 놀이냐, 이제 이런 네 가지 종류별로 특징이 좀 다르다라는 것뿐이죠. 그리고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발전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clears throat> 예전에 우리가 또 함께 봤던 대로 어, 뭐를 생각해 볼 수 있냐면은 독서, 연극. 그러면 이제 놀이에서 좀 발전된 연극, 이게 연극이란 뜻이거든요. 이게 날렸어서 이렇게 되는데 연극, 연극이라든지 독서. 그러면 독서는 <clears throat> 성경 세션에서 성경은 되게 이제 한 절이나 혹은 또 단락이나 절이 제일 기본이죠. 혹은 단락도 기본이 되는 거고, 몇 절 이제 합치면 단락이 되니까. 그 다음에 권이나 한 권에서, 그래서 뭐 마태복음에서, 뭐 창세기에서, 뭐 이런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제 독서는 이제 뭐 단편이든 장편이든 책 하나, 혹은 또 뭐 꼭 책이 아니라 하더라도 아티클, 읽을 만한 것이나 아니면은 뭐 시, 시를 한 편 읽고 뭐 생각을 하게 해본다든지, 혹은 아티클, 그래서 한, 어, 문단은 너무 짧고 paragraph는 좀 짧고 그냥 글, 글, 시나 혹은 아티클, 글이나 아니면 또 길게 보면은 책, 권, 뭐 이런 개념으로 이제 읽고 어, 그거를 이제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의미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성경 세션, 이거 확장된 의미죠. 그래서 여기서 확장이 되면은 독서.